엘지헬로비전은 오월 삼십일 날, 오월 삼십일이죠. 오월 삼십일 날 분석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토요일 날 주말에 분석했는 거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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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음봉, 요 음봉에, 음봉, 음봉까지 떨어지는 거 금요일 날 요 상황에서 주말에 분석을 해가지고 카페에 제가 올려놨죠. 엘지헬로비전. 물론 그 전에 토끼님도 분석을 해주셨는데, 예. 그래서 그 토끼님도 관심 깊게 봤고요. 어, 저는 주말에 차트를 돌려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야. 어, 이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, 차트가. 왜 좋아 보였냐면, 월봉을 보시면, 월봉에서 봐요. 예, 월봉에서 요 바닥에서, 바닥에서 거래가 대량으로 터졌죠. 그러면서 이게 사 개월 전이야. 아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 개월 전이야. 오 개월 전에 거래가 대빵으로 터지고 계속 우상향이야. 예, 오 개월선을 타면서. 예, 그죠? 그래서 저는 이 하락 추세를 벗길 거로 보이, 보여, 봤고, 이 하락 추세만 벗겨도 목표치가 여기야. 그죠? 요 하락 추세만 벗겨도, 요 하락 추세만 벗겨도 그 다음 목표치가 여기잖아. 팔천 원대잖아. 그죠? 팔천 원대잖아. 자, 엘지헬로비전은 그때 그 분석을 했었는데 월봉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월봉이, 그죠? 예, 보이죠? 예, 월봉이, 어, 딱, 예, 그때 예측했던 이 자리까지 결국에 왔습니다. 월봉, 그죠? 월봉 보이죠? 예, 딱 하락 추세 상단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까지 딱 왔네요. 아, 진짜 이거 상, 딱 추세에 맞고 꼬리에 나오는 거 보이죠? 꼬리. 예, 아, 참, 기가 막힙니다. 딱 추세까지 왔습니다.